안녕하세요. 교육진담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네.
오,
네, 네, 저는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의 진행을 맡고 있는 민우입니다.
예, 입시킬러 레오입니다.
고등부 국어 강사 임혜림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피디입니다.
뭐?
아, 어때요? 부드럽게 넘어갔죠?
아우, 최고였어요.
엄청 생각해서 엄청. 내가 오늘 방송 들어오면서 이거 오늘 잊어버리면 사람들이 나의 지적 능력을 의심한다.
예, 예. 오늘 엄청 힘드셨을 텐데 상담 계속 있었잖아요.
아, 아니 뭐 상담은 뭐 그냥 뭐 요즘 그 코로나 주간이기 때문에 상담은 할 수는 없고요.
네.
아, 그렇구나.
예.
<laughs>
그냥 뭐 원격으로 예, 이렇게 애들 만나는 뭐 그런 시간을 가졌죠.
예, 예, 예. 원격, 원격도 그 상담이 엄청, 엄청 신경 쓰이죠.
어, 살짝 더 힘든 것 같아요.
음, 그죠.
음,
원격이.
예.
왜냐면은 집중도를 계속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불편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저희가 원래의 예상대로 한다면 수능 분석, 네, 그 다음에 수능 이후에 뭐 어떤 이걸로 쭉
아, 예, 수능 분석이죠.
네.
가야 되는데 저희가 긴급히 예, 이번에 그 코로나 사태가 너무 심각해지는 바람에 저희 예상에는 뭐 다들 예상하시겠지만은, 아, 일단은, 어, 오늘 이 방송이 나가는 십오일서부터 전면 원격 수업이죠.
예, 그죠.
네, 전면 원격 수업으로 수도권 지역이 아, 결정이 났기 때문에
어. 방송은 십사 일 날 월요일 날 나가고 화요일 날부터.
네, 십오일서부터는 네, 이제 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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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루를 준비하고 들어가라 이런 얘기죠, 항상. 이 정도 상황이면은 뭐 삼 단계인 거죠. 학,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거의 삼 단계로 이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 그리고 저희가 이제 준비한 방송의 내용은 이렇게 심각해지는 사태가 발생한다면 거의 이 정도면은 삼월, 사월 정도거든요.
아,
네, 그래서 대구에서 코로나 확진이 많이 발생을 했을 때 그때 당시에 그 상황인데
네.
그죠.
이거는 수도권 지역과 전국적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때보다도 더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 돼서 가장 중요한 학습적 흐름 속에서 이제 겨울방학이잖아요.
오,
예, 그런 <laughs> 부분이라 코로나도 무섭긴 한데 코로나는 언젠가 끝날 것이고 끝나고 난 다음에 자녀의 학습적인 부분들은 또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학부모님들과 학생들의 고통은 좀 이중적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와중에 저희는 조금 더 앞서 나가서 학생들의 학습적 부분들을 과연 어떻게, 어, 고민을 안전하면서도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해봐야 돼요. 고민해봐야 돼요. 예, 예, 예.
왜냐면 이번에 우리 고삼 학생들 힘들다 힘들다 했지만 결국은 수능을
네.
수능, 수능 봤잖아요.
치렀거든요.
예.
네.
결국 입시는 진행되는 거거든요. 세상은 계속 움직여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각자의 어떠한 이야기, 그 다음에 어, 삼 단계 혹은 어, 원격 수업이 풀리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겨울방학이 바로 시작되면서 각각 학년별로 학생들이 준비할 내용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학습적 부분들에 대해서 어, 어떻게 해결하는 것이 좀 바람직한지에 대해서 한번 아, 자유롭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혜림쌤한테 궁금한 거. 현역 지금 학생들 가르치고 계시잖아요.
네.
십오 일부터 원격 수업 들어가면은 그 애들 그 기말고사가 끝난 학교도 있고 안 끝난 학교가 있을 텐데.
뭐 기말고사가 끝난 학교는 굉장히 드물게 있고요.
아, 끝난 학교가 고- 고등학교에서 어,
대부분의 네, 거의 네, 고등학교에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드물게 있기는 합니다. 딱 온라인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어, 시험을 치고 그때 맨 처음에는 왜 이렇게 기말고사를 타이트하게 일정을 잡으셨을까 생각을 했는데 뭔가
어휴, 기말고사를요? 성견지 성견지명?
바로 이거죠.
선관이 <laughs> 있, 있었던 건지 네, 그리고 그런 학교가 있지만 네, 굉장히 드문 케이스에 속하고요.
<laughs> 성견지명이야. 어,
대부분의 학교들은 이제 다음 주, 다다음 주부터 기말고사 기간이 시작이 됩니다.
음,
그 친구들이 좀 걱정이 태산인 <laughs> 상태죠.
기말고사는 근데 학교 등원에서 기말은 치릅니다.
네, 기말은
그죠?
음.
등원에서 치르는 걸로 알고
그
학교에 등교해서.
있습니다. 네, 등교해서.
예.
파이널 준비 과정 같은 경우 예전하고 좀 많이 좀 또 달라지는 게 있나요?
이번에 그 이 점 오 단계로 시행이 됐을 때 처음에 이제 학원가 선생님들은 아, 그래도 이 점 오 단계는 아홉 시 이후에는 수업을 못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좀 선제적으로 학원들도 어, 전면 집합 금지 명령이 떼- 떨어졌었잖아요.
음. 음.
음,
그때 그 순간적인 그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판단력으로는 어, 이렇게 되면은 우리 학생들이 시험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되나, 내신 대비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나 엄청 좀 걱정.
지난주에 아주 그냥 걱정이 얼굴에 그냥 막 가득해서 뭐 집에 거의 기어갈 것처럼 어, 어떡하나, 이런 집에는 갈 수 있을까 이 시간까지 말하면서.
네, <laughs> 맞아요. 네. <laughs> 그랬었는데, 근데 그니까요. <laughs> 근데 또 이거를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이제 삼 단계 격상이 정말 눈앞에 코앞에 닥치게 된 좀 불가피하게 된 상황에서 봤을 때는 어, 시험이 일주일 <laughs> 닥쳐서 갑자기 삼 단계로 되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미리 학원 측에 선제적으로 이런 이 방역 당국에서 결정을 내려준 게 오히려 학생들한테 친구들한테 다행이었던 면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네.
아니 뭐 시험 한 일주일 앞둔 다음에 야 이제부터 온라인으로 해 이러면은 더
네.
아니, 그러니까 좋죠.
힘들 거 아니에요.
시험 대비도 그 학교별로 하지, 않- 하지 않나요?
네, 학교별로 하게 됩니다.
그럼 온라인으로 하면 되게 좋지 않나요? 학교별로 탁 온라인으로 하면.
근데 이게 준비가 되어 있는, 뭐 이제 학원 입장에서만 놓고 본다면, 사교육 입장에서 놓고 본다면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필수 대면을 해야 되는 곳이 있어요.
음.
뭐 예체능 실기는 일단 지금 전면 스톱이 된 상태이고, 어, 대부분 다 이제 온라인상에서 진행하게 되지만 그 시스템을 구축해 나간다라고 하는 게 사실은 준비되어 있지 않은 학원들이 더 많다고 봐요.
음,
그러니까 어찌 본다라고 했을 때는 이 코로나 사태가 어, 어, 모든 경제 주체의 역량들이 사실상 좀 드러나는 그런 슬픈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질문 끝나셨으면은 동피디님부터 이렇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일단 이번 주에 그 특목고 원서접수가 끝나가지고 예, 금요일까지 원서접수 마감이 되는데 일단은 그 마지막까지도 고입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어머님들이 있으셨어요.
음. 음.
이제 이제 공 그렇죠.
야, 아직도요?
이제 외고 지원하는 데 있어서 특목고에서 이제 공립인 학교들은 이제 면접이 취소가 됐거든요.
음.
예, 취소가 되고 이제 자기소개서만 반영하고 이런 내용도 있었고 또 이제 기타 다른 사립 외고 같은 경우는 이제 방문해서 이제 화상으로 또 면접을 보는 이제 학교들도 있었거든요.
음, 어,
근데 이제 경쟁률이 좀 많이 하락은 했더라고요. 예. 미달된 학과도 있고 미달된 학교도 있고.
음.
근데 마지막까지 하면서 이제 막 학교를 좀 돌리는 학생도 조금 있긴 있었어요.
음.
있었고 또 그 다음에 이제는 그 제가 있는 지역에 대한 어떤 고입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일반고에 있어서 이제는 학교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뭐 발표는 일월 말에 나긴 하지만 좀 학습적인 부분에서 되게 중요시 돼야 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번 겨울방학 때 좀 예비 고등을 준비한 학생들은 학습에 대한 내용을 긴장감 있게 하지 않으면 처음 맞이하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올라가서 보는 내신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거기서부터 대입에 대한 출발인데 지금 뭐 사교육을 이용하는 친구도 있고 혼자서 학습하는 친구도 있겠지만은 어, 학교에서 이제 원격 수업 전환하는 거는 이제 다른 학교 다니, 지금 예비고등학생 대상은 아니지만 사교육을 이용하는 예비고등학생들도 꼭 그 온라인 수업을 하더라도 힘들겠지만 끝까지 뭐 이월까지 진행되는 어떤 특정 강좌들은 꼭 꾸준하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분명히 과제물 체크나 학교 방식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음.
다 보통 줌으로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학원대에서도. 네. 그것들은 잘 했으면 좋겠어요.
그 자소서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그 제가 이렇게 표현하면 뭐하지만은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하다가, 예, 좀 이렇게 그 아름아름 아시는 분들 때문에 사실은 이제 고입 자소서, 대입 자소서 이렇게 살펴봤거든요, 올해. 근데 제가 대입 자소서랑 고입 자소서를 보니까 느낀 건데, 현 중삼이랑 현 고삼이잖아요. 아니, 잘 산 애들은 열심히 살았어, 이 와중에. <laughs> 이 와중에, 난 진짜 이런 생각이 들 때, 아니, 이 와중에 이런 걸 했니? 제가 물어봤어요. 야, 너 이 와중에 이거 했니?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 지원하는 애한테, 야, 넌 올해 이거, 이게 가능했어? 물어보거든요, 제가. 근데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학생들의 적응이 너무 빨라. 이게 부모님들이 적응하는 거랑 아이들 적응하는 거랑 너무 달라요. 오히려 부모님들이 막 힘들 것 같은데 아이들은 금방 적응해요.
음, 네.
그 줌으로 채팅도 해, 자기들끼리.
맞아요.
자기들끼리 채팅하고 놀아. 예, 근데 이게 저는 사실은 제가 학생 입장에 돼가지고 올해 줌으로 수업을 듣는 게 있는데, 에, 학생들끼리 채팅하고 노는 거는 이 학기 때쯤 돼야 <laughs> 이게 가능했는데, 야, 바로 일 학기 때부터 우리 학생들은 막 줌으로 막 자기들끼리 채팅하고 논단 말이죠. 그래서 정보와 기기에 대한 적응력 자체가 달라요.
맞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생활을 하고 움직이는 아이들은 정말 움직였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온라인 수업이 많으니까는 오십 분 공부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한 오 분 쉬고 십 분 쉬고 두 시간 공부하고 십 분 쉬고 이걸 갖다가 인강이 이제 사실 되게 화면이 힘들거든요. 그러면은 인터넷 강의를 초기에 이제 제가 강남초 인강 찍을 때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십오 분이 집중도가 제일 높아요, 인강은. 십오 분 듣고 잠깐 이렇게 쉬고 이런 건데 아이들도 거기에 적응해가지고 예를 들어 이십오 분 공부하고 삼 분 쉬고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어떤 공부의 패턴들을 바꿔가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건 물론 이제 case by case인데 결국은 학생들은 적응을 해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러한 형태의 코로나 사태가 학습적인 형태의 외부적 환경을 불편하게 하는 거고 기존과 달라지는 것이지 이것을 못하게 만드는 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일단은 올해 제가 대학 입시 자소서랑 고입 자소서를 보면서 느낀 마음은 아, 다 했구나. 그리고 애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적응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하는 애들은 하는 거고 어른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아, 우리 학생들 입장에서는 뭐 편한 것도 있고 불편한 것도 있고요.
음.
즉 이 아이들은 세상이 변화된 것이지 세상이 나빠졌다라거나 세상이 불편해졌다라고 하는 걸 이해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뀐 환경에서 어떻게 적응해서 공부할 것인가에 대한 시각으로 아이들은 접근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음,
굉장히 놀랐어요, 이걸 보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다 이 학년 때랑 삼 학년 때가 달라.
음, 음,
음.
그래서 다른 것은 뭐냐면 삼 학년 때가 되면 본인들이 얘기해. 뭐 달라져가지고 이걸 이렇게 했어요.
음,
이렇게 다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놓고 본다고 했을 때는 아, 얘들은 변화라는 측면이지 우리는 어렵고 힘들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하기 어렵다라고 생각하지만 이 학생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변화된 것에 불과한 거고 변화된 과정 속에서 적응에 대한 문제를 접근한다는 거죠.
음. 적응.
그래서 키워드가 좀 다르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현 중삼 같은 경우 예비고등학교 일 학년 인생 결정되고 뭐 죽도록 공부시켜야 되고 막 어마어마하게 얘기하잖아요. 뭐 어디 막 저기 뭐 기숙하는데 보내야 되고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음,
근데 지금 이 와중에 기숙 보낼 수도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제는.
그죠.
그러니까는 결국은 다양한 형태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맞게 오히려 학습적 형태의 전략이라든가 고민들을 각각에 좀 맞춰서 빨리 세울 필요가 있다. 근데 여기에 아, 마지막 덧붙이자면은 요 코로나 사태가 지금 현재 이제 이 점 오 단계고 진행되어지는 상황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는 십이월은 확실하게 이 흐름이 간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십이월 지나고 나면 다 방학이에요, 어차피.
음,
그러면 지금서부터 아이들은 집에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십이월, 일월, 이월 달 동안에 자기주도 학습에 관련된 습관을 얼마만큼이나 확보시켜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이다. 그리고 도서, 독서실이 지금은, 스터디 카페나 독서실이 지금은 아, 이 점 오 단계에서 수도권 지역에서는 빠졌죠.
그죠.
학원은 들어갔는데 이 독서실과
어, 피씨방.
네.
피씨방이 아홉
네, 아홉 시까지.
아, 나 이해 못, 이해 못하겠어.
시까지, <laughs> 아홉 시까지야.
진짜.
예? 그리고 카페는 그만두는데 식당은 또 거기서 술을 먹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요. 아홉 시까지 그 전에 미리 와서 막 먹고 또 헤어지는 거예요.
제 생각에는 커피가 오히려 안전하지 않을까. 술보다. 술은 안주를 이렇게 같이 먹는데.
아, 내가 오늘 아는 분도 오늘 뭐 약속이 있대.
<laughs>
무슨 약속 있더니 술 약속이 있대.
예.
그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랬더니 아, 그러니까 그랬더니 빨리 가서
예, 술. 예, 아니, 술은 돼요. 식당에서. 아홉 시까지. 예.
음,
예.
빨리 먹고 어 간다는 거야.
빨리 먹고 빨리 가죠.
그래서
두 시간 치고.
예, 다섯 시 정도에 만나서 이제 한 일곱 시에 헤어져.
<laughs>
이 차를 이제 한 일곱 시에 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야, 그- 그렇게 해야 되냐? 어? 안 가는 건 더 낫지 않냐?
네.
그런 얘기도 많이 했는데. 아,
자, 그래서 다시 들어가면,
네.
네.
예, 그 독서실도 삼 단계가 되면 못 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삼 단계가 될 가능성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상을 하니, 아, 지금 저는 이제 현재의 어떠한 제 예측을 놓고 본다면은 뭐 오늘 내일 바로 발표나지 않겠냐.
어, 어,
우리가 이 방송하고 나면은 국민들도 그리고 이제 할 거면 빨리 삼 단계 하고 빨리 끝내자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라는 거죠. 내년은 좀 새롭게 좀 시작해보자. 뭐 이런, 이런 분위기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단계가 이렇게 저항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예,
그렇다면은 삼 단계가 시작된다면은 정말로 지-, 집콕이거든요. 겨울이고. 그러면 이 집콕인 이 현재의 상황 속에서 학습적 형태의 습관을 갖고 있는 학생과 그렇지 못한 학생의 격차는 굉장히 커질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그냥 손 놓고 계시면은 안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일단 제가 걱정이에요.
<laughs>
어떡하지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사실상 십오 일부터 이 점 칠오 단계야, 이거.
아, 진짜. 아, 나 이거 이사도 가나 이사.
<laughs>
나 이거 진짜.
아, 자,
진짜 그 민우님 말씀에 공감을 했던 부분이 뭐였냐면은 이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가장 걱정이 큰 거는 선생님들이었고요.
예.
음.
학생들은요, 저는 정말 학생들은 똑같아요. 원래 열심히 하던 애들은 온라인 수업
그죠.
오늘 열심히 하고.
때도 똑같이 열심히 하고 좀 그러지 못했던 친구들 항상 내가 잡고 이렇게 좀 해야지 어떻게 따라올까 말까 했던 친구들은 똑같이 그냥 아싸 집에 학원 안 간다, 약간 학교 안 간다 이걸 이렇게 좋아하는 친구들 거의 비슷하고요, 똑같고요.
음. 성실한 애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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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말씀하셨다시피 자기주도적 학습에 체화가 되어 있는 친구들은 지금 이게 전혀 리스크로 오지 않을 겁니다.
예.
똑같이 그 오히려 왔다 갔다 하는 이동 시간이 줄어서 그 시간에 더 공부를 많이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음.
어떤 학생은 좋다고 얘기했어요.
네. 네.
아싸, 학교 안 가? <laughs> 이러면서 공부해야지.
어, 평소보다 네.
이러면서 뭐하냐 그랬더니 아, 수학 그 부족한 거 몰아서 공부하고 딱 좋잖아요. 그러면서 얘기하는데 그래서 저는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불편함과 피해라는 이해, 피해, 불편함을 겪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음.
변화와 적응이란 키워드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공감합니다.
정말. 예. 그러니까 빨리 적응시켜야 돼요.
어, 맞아요.
예. 세상의 변화면 빨리빨리 적응해야 되거든요.
아이들은 진짜 적응력은 하나 끝내주는 것 같아요.
안 내준 숙제까지 해와요.
예.
온라인 수업으로 전환되니까.
그리고 일 대일 너무 좋아하고,
음.
음.
일 대일 너무 좋아하고, 애들이. 그리고 이것이 굉장히 학생들에게는 되게 효율적으로 접근하고, 좀 다른 면으로 접근되는 것 같아요.
입시 얘기 하나 해야 되나?
맘, 맘대로 하세요. 오늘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laughs> 근데 어차피 오, 오늘 일요일이잖아요.
네.
우리 촬영일이니까 논술도 오늘도 가서 봤을 거고, 그죠?
네. 아, 그럼요. 이제 그 논술 이렇게 해서 마스크 쓰고 밖에서 서 있고, 나 오늘 날씨도 추운데 어떡하나.
논술도 봤을 거고, 예. 그러니까 지난주하고 이번 주가 이제 가장 피크였거든요.
음, 음.
논술 뭐 대학별 고사. 그다음에 뭐 다음 주도 또 계속 이어지긴 하는데 학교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어, 큰 문제가 안 되고. 수능 성적표가 십이월 이십삼일 날 나옵니다.
아유, 그 저희 크리스마스 지나고 난 다음에 나오지.
저도 그래 좀 시켰 내 생각도 그래서.
<laughs>
근데 또 올해 뭐 크리스마스 그렇게 뭐 흥청망청 또 밖에서 놀 수 있는 사람도 아니니까.
집에만 있는데 더구나
집에서 정말
에휴,
집에서
가족과 함께 보낼
그러게요.
케이크라도 먹고 하게 하게 하지.
수 있는
그 이십삼 일에 어차피 뭐 한 이틀인데.
예, 좀 그래도 요즘은 이제 가채점이라서 미리 다 알더라고요.
아, 다 알아도 막상 받는 거랑 또 가채점이랑 또 느낌 달라요.
수능 음, 예. 그다음에 정시 원서 접수가 일월 칠일부터예요. 자, 그러면은 올해 입시 키워드가 이제, 어, 아무래도 작년보다는 어, 올해 정시가 또 많이 늘어났잖아요.
음, 네.
내년에도 또 더더욱 더 늘고.
더 늘어나죠.
자, 여기서 이제 그 이번에 수능 본 학생들이 또 하나 관전 포인트가 뭐냐면, 어, 수시에서 이제 정시를 이월 되는 이월, 수시 이월 인원 있죠.
상당할 거예요.
아, 이거 많이 나올 거예요.
음. 만만치 않게 있을 겁니다. 네.
올해 국어, 국어가
음.
국어가 팔칠팔팔이냐에 따라서 뭐 엄청 늘어납니다, 이거.
<laughs> 수능 최저. 아, 이 국어가 또 수능 최저에 영향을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어요.
음.
그래서 못 맞히는 사례가 많이 나올 겁니다. 특히 이과 최상위는 보통 세 개 영역에 모두 일 등급 네 개 하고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세 개 영역에 모두 일 등급 이 정도 나오는데
예. 팔십칠 점 받은 학생들 지금 막 가슴이 조마조마합니다.
진짜 얼마나 떨릴지.
그러게요. 팔십칠이냐 또 팔십팔이냐 거기 또 수능 최저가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지금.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지난주, 지지난주 방송에 살짝 얘기했듯이 뭐 그거 뭐 그 국어 비문학 오류 그 얘기 쏙 들어가잖아요.
음.
그죠? 예.
그다음에 이제 이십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십삼 일 날부터 이제 수능 성적표가 나오면 정식 컨설팅을 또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거를 비대면으로 해야 되는지 대면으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도 살짝 또 고민, 고민도 되고요.
음.
이 부분에 있어서.
마스크 쓰고 이거는 대면으로 하셔도 되지 않아요?
왜냐면 그거를 예, 왜냐면 자료를 봐야 되거든요.
어차피 뭐 일 대일로 이렇게 뭐 사람을 막 만나, 만나는 거니까.
자료를 보고 또 진행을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예.
예.
마스크 쓰고 방역 조건 잘 지키신 다음에 하십시오.
어차피 대입을 앞둔 학생들한테는 지금도 학원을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죠?
학원의 공식적 업무는 아니고요.
음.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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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저 지금 그 대학별 고사를 대비는 하고 있잖아요.
네, 지금 현재로서, 네.
학원에서.
네네. 아마 그, 아마 교육부가 그건 풀어줄 텐데, 저는 삼 단계가 시작되면 이거 자체도 불가능해요.
논술 대비는 하고 있잖아요. 음.
삼 단계가
그러겠죠.
네.
되면은 어려워지죠.
온라인 상담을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줌으로
줌으로.
상담하시든가.
네. 미리 성적표랑
그렇게 되면 전국에서 몰려올 텐데, 이거 우리
엄청나게 많은데.
온라인.
교육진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laughs> 엄청나게 많은데.
그럼 비상대기해야 됩니까, 우리?
왜냐면 그렇게 되면 그 또 집중력이 또 떨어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데이터를 집중해서 애들하고 이제 컨설팅을 해야 되거든요.
아, 사실은 그 아이 얼굴 보고 제가 재수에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것도 다 판단하면서 해줘야 되는데, 예, 그리고 이렇게 한번 손도 한번 쓱, 남학생 같으면 손도 한번 쓱 만져주면서 마음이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서 시작하는 건데, 뭐 그러면 어떤 애는 이렇게 아플, 아, 그냥 어떤 애는 진짜 손을 한번 딱 만져주면 어떤 애는 이렇게 거짓말 탐지기 그런 느낌이거든요.
음.
이런 거예요. 이렇게 손을 이렇게 쓱 만지면서 이번 시험 어땠어? 딱 그러면은 아, 정말 저 이성, 이성적 아니에요 라고 거의 대부분 이렇게 엄마 앞에서 얘기하거든요. 근데 손을 잡아보면은 이성적이야. 이런 애가 있어. 그리고 얘 딱 잡으면 아닌 애가 있어. 그거 빨리 파악해줘야 돼요. 빨리 파악해주고. 아이의 이제 내신 성적 보고 그러면 거의 맞아요. 거의 맞아서 물어보죠, 이제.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손을 믿는 건 아니고요. 내신을 믿어요. 내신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판단을 하면은 얘기하는데 상당히 이제 직관적인 일치를 하지 않느냐.
아, 요즘은 양, 양, 양심을 속이는 아이들은요, 안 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얘기해줘야죠.
아예. 아예 안 하더라고.
아직도 그런, 하, 그러다 조심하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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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니까 아이들은 자기 마음을 자기가 몰라요.
음.
그러니까 정시 배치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건 학생들이 학생 자기의 마음을 몰라요.
올해 정시는 작년, 어, 예년 그 입시까지 데이터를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내년부터는 이제 이십이 학년도부터는 데이터가 확 바뀌어 버리거든요.
아, 뭐 전혀 다른 입시죠. 예.
그래서 아, 재수에 대한 부분, 올해 수능 본 학생들 재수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고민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실력이 맞다, 실력이 어느 정도 자기가 객관적으로 이 정도 대학 실력 맞다면 올해 어, 웬만하면 자기 실력이 맞는데 욕심 부리지 말고 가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부분. 왜냐하면 내년에는 뒤바뀌거든요. 굉장히, 굉장히 많이 바뀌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개별적인 학생에 따라 달라요.
어,
네.
네.
그러니까 수학이 뭐 강점이 있다거나 뭐 직관적 통찰, 다른 분야에 대한 통찰력이 있다.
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아, 이번에는 정시는 꼭 컨설팅이나 상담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받아야죠.
예, 이번 아마 올해는 고삼 학생들, 현 고삼 학생들 정시의 경우에 있어서는 좀 거치시는 게 좋다.
음,
예, 그건 웬만하면 제가 이렇게 돈 쓰시라는 말씀 잘 못 드리는데 올해 요 부분은 조금, 어, 좀 이렇게 어쩔 수 없다.
음.
왜냐면은 내년이랑 너무 달라지는데 내 아이가 내년에 유리할지 불리할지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좀 따져봐야 되고, 그래서 좀, 좀 잘하시는 분한테 좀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크리스마스까지는 즐기셔라.
경험도 많고. 그렇죠?
크리스마스까지 까지는.
어차피 수시 이월이에요.
<laughs> 예, 예.
그래서 몰라요.
그러니까 그 수시 이월이 되게 늦게 돼요.
예.
근데 막 부모님들은 그게 막 조급하게 막 성적표 나오자마자 사실 지금도 문자 오고 우리 맞자.
예. 음.
그래서 제가 응대 다 해드렸어요. 다 전화 직접 드리고 다 하셨고 그냥 어머니 예,
네네네. 아유, 잘하셨어요. 예. 안전한 세종으로 도망가겠다고 지금.
이월, 이월 있으니까.
<laughs> 저기
어? 아, 나 진짜.
왜 세종 얘기를 하세요?
갑자기 막. 어? 예. 거기, 거기 중 돼.
세종 예, 야 오, 오늘 천 명이 넘는데 세종은 한 명도 안 나왔어요.
다 돼. 전국이 다 돼. 예, 거기 계세요. 예. 어, 세종으로 도망가겠다고 자기. 그래서 청정지역 도망간다고.
아, 청정지역이죠.
그래서 어, 아까 되게 웃었네 속으로.
아니 세종이 청정지역이죠. 곧 조만간 제주도 따라잡을 거예요. <laughs> 청정지역으로. 지금 일 위 제일 확진자가 안 나오는 게 제주도잖아요.
제주도 오십만 명밖에 없어서 그래요.
<laughs>
인구가. 세종도 한 삼십만 명 되네. 어, 비슷하네.
어, 그래서 올해 정시, 저는 올해 정시 컨설팅은 크리스마스 이후 지난 이십육부터 이십육 일부터 어, 진행하도록 공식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예. 네네네. 잘 뭐 진행해 주시고요. 예, 또 저희 교육진담에 또 문의해 주시면은 또 저희가 또, 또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이제 그 무료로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 한계가 있지만은 어쨌든 아, 많은 부분들 아, 늘 해왔으니까 예, 또 최선을 다해서 같이 좀 잘 진행해 드릴게요.
네. 네. 음. 아, 예.
아, 혜림쌤 어떻게 일, 일주일 정도 적응하니까 또 어때요?
일단 이번 주부터 처음으로 온라인 수업으로 내신 대비를 시작을 했는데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이번에 이제 고삼 친구들도 그 대학 이 지원 측면에서 여러 가지 전략을 짜야 되겠지만 그 수능이 끝남과 동시에 이천이십일 수능이 끝남과 동시에 수험생이 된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 네, 이십이 수능을 보게 될 우리 지금 새로운 수험생 친구들이 지금 이 시즌을 절대로 좀 허비하거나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음. 이십이. 그죠.
음.
음.
좋겠다라는 말씀을 반드시 드리고 싶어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시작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전과 다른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 학습에 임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런 것들을 도와드리기 위한 분이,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 반드시 좀 도움을 구하고 조언을 구하시기를, 어, 좀 추천을 드리고 싶다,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뭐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는 이럴 때 이제 그 학년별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한 그 상담 메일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그러니까 고삼, 예비 고삼, 예비 고삼은 지금 뭘 해야 된다. 예비 고이는 뭘 해야 된다. 예비 고일 뭐 해야 된다.
음.
예비 중삼 이렇게 쭉쭉쭉 말씀을 드렸었는데 방송도 많이 했었죠.
방송도 했었죠.
그 부분들에 대해서. 근데 사실은 이번에도 좀 방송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게 학생의 성향에 따라서 상당히 변화폭이 많아요, 올해는.
네, 차이가 너무 커, 그죠.
그래서 방송을 아마 다음 주나 이 다음 주 저희가 진행을 하긴 하겠지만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예년의 방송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학생들에 따라서 각기 달라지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거고, 또 제가 좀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아, 이럴 때 뭐 저희가 전면에 나서가지고 저희 뭐 이 청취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뭐 다 저희가 다 진행해드립니다라고 하면 좋겠는데 저희가 구독자가 적어서 그렇지 이 조회수는 높아요, 저희가.
음. 음. 음.
<laughs> 아, 이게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한 유튜브랑 이걸 이렇게 다 합치면 뭐 한 그래도 한 이만은 들으시는 것 같아요, 매주 저희 방송을.
그쵸.
근데 이만 명이 이렇게 표현하면 뭐하지만 진성 회원이잖아요. 이 재미없는 방송을 도대체 누가 유튜브 알고리즘이 만들어진다고 듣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삼십 분씩 이거, 이거 괜-, 이거 그 정도의 성향이시면은 이거 우리 관심 없는 분이 이걸 우리가 듣는다? 이거는 거의 어찌 본다면은 이상한 본인을 학대하는 사람인 거지.
아니에요. 지금 팟캐스트가요, 계속 구독자가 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이제 먹방도 아니고요. 뭐 이렇게 되는 것도 아니라 사실은 이제 정보를 얻고자 하시는 실제 학부모님들과 교육 관계자들이 이 방송을 듣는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뭐 이만 명 저희가 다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짝 넌지시 말씀을 드리자면 모든 학년의 학생들은 사실상 에, 지금쯤 이번 겨울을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에 대한 상담 필요한 시기예요.
음. 음.
에, 그래서 한 번쯤은 어, 이럴수록 내 아이에 맞는 학습 계획을 한번 정리해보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을 한번 어, 관찰자 시점에서 어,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좀 반드시 가져야 된다. 그리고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어도 상위 삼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들은 여기에 적응해 나가고 있다라는 것들을 꼭 말씀드릴게요.
네.
이거는 제가 직관적으로 확인한 부분입니다. 올해 제가 아, 서울대나 연고대 자소서 이 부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특목고 입시 자소서를 확인한 결과에 의하면 아, 올 일 년도 의미 있게 보낸 학생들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아, 이 학생들은 거듭 말씀드리자면 적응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세상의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준비를 좀 잘 시켜주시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리고 저희가 이거 저희 광고는 우리한테 안 들어오잖아요. 우리 광고가 없는 방송이잖아요.
볼 일이 없습니다.
이건 그냥
왜 세워놓으신 거예요?
냉면 맞아.
본인이, 아니 본인이 먹, 먹고 싶은데 이걸 남을 막 줘.
<laughs>
들고 와서. 그래서 이거 하는데, 예, 오해 살까봐
아, 오해 살까봐? 우리한테 광고하는 건지?
그런 일이 많았습니다.
근데 광고 아니, 저희 광고 아닌데요.
이거 돈 주고 산 거예요, 이거.
아야, 뭐 그렇죠. 이 정도 사 먹으시죠 우리가. 근데 뭐
아니, 그리고 이 업체에서 우리한테 광고를 줄 정도면 우리 뜬 거예요.
아니 아니요, 그럴 리가 없어요.
광동,
그러니까.
<laughs> 생각하지 마세요.
광봉?
아니 무슨 광고 이런 생각을 하고, 갖고 그러시지?
어, 음,
예, 안 할 거예요 그런 거. 예. 그, 이 뭐, 그, 이걸 하나는, 그, 그래서 제가 갖고 들어가길래, 아이고, 왜 그래? 이렇게 하려다가, 그래. 코로나 시대, 비타민처럼 활력을 가지십시오. 뭐 이런 의미로 저희가, <laughs> 예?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비타민처럼 힘을 내세요. 뭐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 자, 예.
맞습니다.
건강관리 정말 철저히 해주세요. 개인 위생이 제일, 제일 중요하고, 개인 건강 중요하니까, 아, 스스로 잘 지켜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